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인사드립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월드컵 결승전이 열려서 이탈리아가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던 곳이죠. 마드리드의 명소기 때문에 경기가 없는 날에도 스타디움 투어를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마드리드의 축구 성지에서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공간 수하는 주드 벨링엄, 손흥민인데요. 기성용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자, 좋습니다. 넘겨야죠.
자, 코너킥 숏 코너로 갈지 아니면 길게 띄울지 궁금합니다.
네, 코너킥 집중해서 잘 살려봐야겠습니다. 자, 바로 크로스 가나요?
아, 와이드 포지션에선 이런 태클이 필요하죠. 어우, 부심에게 기성용이 지금 적발됐습니다.
아, 이거 마음이 너무 앞섰던 기성용입니다.
감독의 든든한 신임을 받는 안토니오 뤼디거. 자, 영리하게 움직이는 이영표. 슈팅, 패스 모두 한 방에 있는 기성용. 판단 좋았습니다. 적절하게 비니시우스가 잡아줍니다. 브라질의 비니시우스, 폭발적인 스피드를 보유하고 있죠. 정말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그렇습니다. 비니시우스는 뭐 나날이 성장하고 있는 최고의 윙포워드 중에 한 명이죠.
네.
상당히 유연하고 또 테크닉이 있고 또 돌파와 파괴력에 최근에는 또 득점력까지 잘 갖추고 있습니다.
골키퍼 대단합니다. 아, 멋진 헤더였는데요.
자, 이 키퍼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았는데 역시 오늘도 그 좋은 폼 유지를 합니다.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찬스죠. 역시 클래스를 입증합니다. 비니시우스
아, 여지 없습니다. 비니시우스 확실한 득점입니다.
들어갑니다. 멋진 궤적을 그리며 골네트를 가릅니다.
야, 이건 정말 못 막습니다. 완벽한 궤적이었습니다. 네, 정말 훌륭한 마무리입니다. 거리가 멀진 않았습니다만 슈팅 각도가 충분치 않았는데요. 대단합니다.
자, 이건 볼을 돌리는 게 아니라 공격 작업을 하면서 상대 빈틈을 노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상대 압박을 피해서 침착하게 빌드업이 잘 되고 있습니다.
키퍼가 공을 잡아냅니다.
크로스의 터치. 공 만지는 발베르데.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멋진 터치. 잘 넘겼습니다.
야, 좋아요.
키퍼 방어해냈고요. 공 흘러갑니다. 골키퍼의 멋진 선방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갈 것 같은데요.
자, 지동원이 동료를 바라봅니다. 기성용이 빌드업합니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아,
때렸어요. 상대 공격수들이 상당히 까다로워할 골키퍼입니다.
아, 정말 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 키퍼인지를 잘 보여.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차분히 패드를 잡고 있죠. 손흥민. 손흥민 선수 월드 클래스인가요?
월드 클래스죠.
유상철! 깔끔한데요. 나바스. 모드리치. 자, 함께 만들어가야겠습니다. 자, 좋은 패스 줬어요. 좋은 기회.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야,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이 키퍼 믿고 그냥 게임해도 되겠는데요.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자, 영리하게 움직이는 이영표. 대한민국 역사상 최고의 레프트백 이영표 선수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정말 꾀돌이죠. 아, 그만큼 축구 지능이 좋기 때문에 자신의 신체적인 뭐 약점을 또 잘 극복하고 또 우리나라 최고의 풀백으로 활약을 했던 선수입니다.
자, 영리하게 움직이는 이영표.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 이동하는 호드리구. 주심이. 자, 짧은 휴식 시간이 벌써 끝났습니다. 선수들 숨을 좀 돌렸는지 모르겠네요. 이제 후반전 사십오 분에 접어듭니다.
그렇습니다. 자, 팬들 지금 화장실을 갔다가 급하게 또 좌석을 메우고 있죠.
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공 넘겨받는 손흥민. 지동원. 보입니다. 슛! 키퍼 팔을 쭉 뻗어서 잡아냅니다.
오늘 키퍼의 몸 상태가 새털처럼 가볍죠.
공 받습니다. 호드리구. 안현범 공 잡습니다. 패스 건네받는 손흥민. 안현범. 줄 곳을 찾는 손흥민. 자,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 자, 상대팀 맞고 나갔기 때문에 코너킥이죠.
그렇습니다. 자, 이 세트피스 찬스가 왔는데요.
볼 걷어냅니다.
자, 안전하게 처리를 했습니다.
반칙 이겨냈습니다. 파울입니다. 파울. 자, 프리킥을 따냈습니다.
아, 상당히 좋은 위치죠. 오히려 가까이 있는 것보다 저 정도 거리가 상대에겐 매우 치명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유상철 볼 회전시킵니다. 호드리구가 나타납니다. 벨링엄입니다. 태클. 자, 이 정도 각도라면 키퍼가 긴장할 수 있는 좋은 위치입니다.
아, 상당히 좋은 득점 기회를 맞았어요. 전문 키커들이 있거든요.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자, 바로 이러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감독이 이 키퍼를 계속 기용하는 거죠.
기성용이 빌드업합니다. 지동원 어느 위치에서나 제 몫을 해주죠. 골키퍼가 공을 그냥 손쉽게 잡아버리는군요. 모드리치의 볼터치. 크로스. 자, 지동원이 동료를 바라봅니다. 공 따내는 알라바.
아, 안정감 있게 가져왔습니다, 알라바.
기성용 동료들과 호흡을 맞춥니다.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문 앞으로 연결. 골키퍼 막아냅니다. 클래스를 입증합니다. 호드리구의 골입니다.
아, 호드리구의 판타스틱한 마무리입니다. 멋집니다.
아, 정말 놀라운 반사신경입니다. 동물적 감각으로 막아냈습니다.
득점합니다. 아, 오늘 이 팀이 이렇게 슈팅을 많이 때릴 거라고 예상한 사람들은 별로 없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좋은 팀인데요. 가진 실력의 지금 백이십 퍼센트를 발휘하고 있는 느낌입니다. 네, 아, 지금은
펀칭으로 쳐냈습니다. 판단이 좋았습니다.
아, 정말 듬직한 키퍼의 듬직한 선방입니다.
호드리구가 나타납니다. 카르발! 옵사이드입니다. 너무 빨리 뛰어들어갔어요. 안현범인데요. 자, 박지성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좋은 기회 들어갔어요.
이야, 역시!
아, 저 선수 넣을 줄 알았습니다.
야, 역시 대단하네요.
좋은 기회가 무산됩니다. 옵사이드 판정이 나왔습니다. 붙어줘야죠. 카마빙가. 벨링엄입니다. 이번 인터셉트는 머리로 한 겁니다. 판단이 좋았어요. 기성용의 패스를 인터셉트합니다. 주심이 경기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찬스죠. 역시 클래스를 입증합니다. 비니시우스!
아, 여지 없습니다. 비니시우스 확실한 득점입니다.
문 앞으로 연결. 골키퍼 막아냅니다. 클래스를 입증합니다. 호드리구의 골입니다.
아, 호드리구의 판타스틱한 마무리입니다. 멋집니다.